트랑이랑 일 등 도전해볼게요, 한번. 아, 아깝다. 유라랑 좋았는데.
네, 키미 오빠 안녕.
가자.
어디 가자는 거야? 맨날 가지 뭐. 나, 나 이것만 끝나고
일 등 각 삼백 개, 오케이. 콜.
친구가 없어서 왔나? 친구가 사라졌나? 아, 아, 들었는데. 아, 씨, 니 다 가져라, 씨.
가자.
니 다 가져라.
여러분들 거의 오발탄 보스. 가자, 점점점. 어디로 말입니까? 가자.
디스코드 되나? 어제 안 되던데.
오발탄 보스. 가자.
아, 보자.
가자.
안녕.
가자.
초대해줘.
가자.
목소리가 왜 그래?
가자.
뭐라고?
가자.
왜 자꾸 가재? 뭐 저승사자야?
일 등, 일 등 미션 각 삼백 개. 가자.
아니, 저승사자 같아. 가자고 좀 하지 마.
플레이 눌러. 가자.
개 무서워.
가자. 오빠 아까 혼자 해서 치킨 먹었다, 따랑아?
아, 진짜?
어, 오빠도 실력 좀 늘었어.
무슨 총으로?
엠포. M, 아, 아, 엠포랑 미니.
엠포로?
미니 좋던데?
미니?
응.
오빠가 일 등을?
어, 혼자, 혼자 솔로로.
솔로로?
Yes! Hi!
마지막에 뭘로 죽였어? 총으로 죽였어?
미니.
폭탄으로 죽였어?
총으로 미니, 미니.
뻥치지 마. 자기장으로 죽였지.
길, 아니야, 총으로 미, 길리 슈트 잡았어.
<laughs> 자기장으로 죽였지, 오빠.
아니, 총으로 길리 슈트 잡았다고.
진짜로?
어, 여러분 아까 보셨죠? 미니로 길리 슈트 잡는 거?
아, 진짜로?
가자.
장난 아닌데?
형님, 이거 몇 코인이에요, 근데? 형님.
어, 오빠 담배 펴?
어, 왜?
아니, 소리가 들려서.
오빠 원래 담배 피잖아. 왜 너 담배 피는 사람 싫어하니?
끊을 때도 됐잖아. 뭐라고, 뭐라고?
너 담배 피는 사람 싫어해?
아니, 별 신경 안 쓰는데?
그러니까 그럼 뭐 됐지.
어, 뭐야, 이거.
가자.
말해봐. 뭔 소리야?
가자.
어어어.
어디로 가자. 여기서 차 구해서 리포카로 가자.
저승, 저승사자 같아.
너 저기 옆 차고 구해.
어디에서?
여기 차 노란핑 차 구해서 리포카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또랑아 빡집중 부탁한다.
왜, 왜, 왜?
삼백, 삼백 개 미션이니까.
힘내서 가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힘내서 갈게요. 힘내서 가자. 또랑이 밥은 먹었고?
먹었지?
뭐 먹었고?
오빠 뭐 먹었음?
나 햄버거 먹었음. 배달되는데 햄버거밖에 없음.
또 햄버거 먹었음?
배달되는데 햄버거밖에 없음. 개새드.
햄버거 몇 개 먹었음?
흰색 다시아 발견 두 개 먹었음. 흰색 다시아 발견.
두 개 먹었음?
흰색 다시아 발견.
<laughs> 알겠어, 알겠다고.
흰색 다시아 발견한 상황. 주변 살피면서 도로가를, 도로가로 뛰쳐나왔으면 하는 바람.
아, 바램?
음. 안 나, 안 나올시 바로 버리고 감.
바램이 너무 크다. 아, 버려도 괜찮소.
차 구했나? 차 구했나? 가? 그냥 가?
차 없음, 차 없음.
차 없음? 오케이.
차 없음, 도로가로 나왔음.
기다리셈.
아!
어, 어. 왜, 왜, 왜. 아, 렉 걸려서 너가 좀 늦게 나왔어.
뻥치지 마.
아, 진짜야. 너가 그 프레임 끊겨서 보였어.
와, 오졌다리, 오졌다리.
일단 빨리 가야 됨. 저 옆에서 U, 유에이브이 타는 거 봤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기장 개꿀, 자기장 개꿀, 자기장 개꿀.
부스터 써봐, 부스터.
자기장 개꿀인 상황.
고고싱, 고고싱.
저기서 닦으면 우린 무조건 이기는 상황. 질 수가 없는 상황. 치킨각 나오는 상황. 파밍만 제대로 된다면 무조건 서, 무조건 이기는 상황. <laughs> 개달리는 상황. 경치 구경이나 하셈. 일 등 할 거니까.
오빠 몇 시간, 몇 시간 게임했어?
와, 두 시에 켜서 지금 열두 시간째.
몇 시간 게임했어? 열두 시간째? 아, 상태 안 좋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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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무시하고 빨리 달려야 되는 상황.
옆에 차 소리 안 나는 상황. 우리가 퍼스트일 것 같은 상황. 아, 세 시 삼십 분에 켰어요? 아, 지성. 열한 시간 정도 했네.
왜, 왜 그때, 그때 꼈어?
오빠 밤낮 완전 바뀌었어.
왜? 뭐 하느냐고?
그냥 잠이 안 와서 깼-
알았어, 뭐라도 했겠지. 응,
아, 오케이.
응, 오케이.
이미 말하는 와중 이미 다 도착한 상황. 내리삼.
난 이 짝을 털게. 오빠 저 짝을 털어.
알았, 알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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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음. 차 소리 들리면 바로 보고하도록. 선보고 우조치, 선보고 우조치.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그리고 문 열어놓고 파밍하도록. 헷갈릴 수 있으니.
알겠다, 알겠다.
기초는 지키도록.
알겠다, 알겠다. 뭐, 총 먹음?
못 먹음. 왜?
못 먹음?
어, 저거 없잖아, 지금.
아, 어, 없어.
천천히 먹도록, 천천히 먹도록. 시간은 많다. 시간은 우리 편이다. 시간은 우리 편. 어, 가방 안 먹었다. 아씨.
어, 차 소리가 난다.
차 소리? 오케이.
비행기 소리다. 잘못 들었다.
아이, 차 소리인 줄 알고 곤충 주웠잖아, 급하게. 도랑스인가?
아니, 잘못 들을 수도 있지. 거참.
너너너너 지금 삼백 개 걸려있는 상황, 집중해야 되는 상황. 요즘 풍 안 터지는 상황.
아, 집중이 안 된다. 집중이 안 된다.
굉장히 슬픈 상황.
<laughs> 오빠 왜 슬픈가?
요즘 풍이 안 터진다. 풍이 메마른 상황. 너 또한, 너 또한일 텐데.
어, 왜 말랐나?
너 또한일 텐데.
나 아닌데, 나 어제 노래 네 시간 불러서 삼천오백 개 터졌다.
와, 노래도 못 부르면서 개꿀 빨았네. 와, 저, 너 노래를 들으려고 삼천오백 개를 쏜다고?
네 시간 불렀다. <laughs>
아, 진짜. 양심, 어, 양심 없으니 나한테 오백 개 뱉, 뱉도록.
오빠도 네 시간 부르던가?
<laughs> 양심 없으니 나한테 오백.
오빠도 네, 네 시간 동안 노래 부르던가?
어허. 카페는 내가 털겠다. 카페는 내가 털겠다.
알겠다, 양보하마. <laughs>
오케이. 넌 많이 터졌으니까. 발소리 너인가?
아니야, 나 아닌데?
너희다, 너희다.
나 오빠랑 멀어.
스나 소음기도 먹은 상황. 혹시 스나총 보면 먹도록.
와, 씨. 뭐, 파밍 속도가 좀 빨라졌다? 생각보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삼백 개 눈 돌아갔다, 눈 돌아갔다.
눈 들어갔다, 눈 들어갔나.
삼백 개 눈, 삼백 개의 눈 돌아간 상황.
알겠다, 알겠다. 삼백 개 꼭 받게 해주겠다.
꼭 받게 해주도록. 못 받으시 현실 살인 간다.
현피 뜨자는 건가, 지금? 어?
못 먹을 시 현피, 현피 신청하겠다. 못 먹을 시 현피 신청하겠다.
아, 와마야, 이 상태 안 좋은데? <laughs>
잠깐만, 어디를 털어야 될지 지금 모르겠다. 도로가 근, 건너서 털겠다. 일단 헷갈린다.
큰일 났는데? 어, 뭐 창고 털었지?
창고가 어디지?
창고 이쪽 내가 있는 쪽 안 턴 거 같은데?
안 털었어. 어, 창고 안 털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진짜 백 퍼센트 현피각이야.
너가 털도록, 너가 털도록.
이거 존나 빡김 해야 될 것 같아.
빡겜 해주길 바란다. 빡겜 해주길 바란다.
아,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촉촉한 상황.
어? 오빠 카고팔 안 쓰지?
너 써, 너 써.
알았어, 알았어.
오빠가 소, 소, 소음기 줄게.
어유, 무조건이 팽가이 감사합니다.
그거 소음기 달 수 있지?
어떤 걸, 어떤 걸 쓰라고?
카고팔에 소음기 달 수 있지?
어, 다 할 수 있지, 다 할 수 있지.
오케이, 소음기 줄게. 소음기 줄게. 삼뚝배기 먹은 상황, 뚝배기 깨질 걱정은 덜한 상황.
그거 나한테 몰아주면 될 것 같은 상황.
너, 너 몰아줄 시 일 등 못할 상황. 너 아까 뚝배기 깨지는 거, 너 뚝배기 깨지는 거 개인화면 보다 온 상황.
안타까운 상황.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몰아달라는 건 양심 없는 상황.
<laughs> 그, 그러면 그냥 안타까운 상황. 아, 아, 양심 있는 상황.
빨리, 빨리, 빨리 파밍하도록. 웃고 떠들 시간이 없다는.
난 다 했어, 파밍.
벌써?
응, 난 파밍 끝났어.
엠포 발견하면
나 근데 레드 도트 하나만 주워줘, 레드 도트.
레드도 없다, 레드도 없다. 대용란 탄창 스나도 발견한 상황.
오,
난 스나 안 쓰지만 너를 위해 다 주워준 상황.
와, 매너남?
이제 넌 나한테 일 등 버스만 태워주면 되는 상황.
아니, 이제 일 등 못해서 나한테 온 거야? 집 잘 차, 잘못 찾아온 거 같은데, 오빠.
아, 아니, 그냥 너랑 하고 싶어서 너한테 온 건데?
아, 진짜로?
응.
아, 이렇게 또 고백을 받네요, 제가. 뻥치고 했네. 놀 사람 없으니까 너 나한테 왔지?
어, 너랑 하려고 온 거야.
에이, 놀 사람 없으니까. 오빠 총 주웠음?
어, 엠십육. 근데 엠포 쓰고 싶은 상황. 엠포 발견하면 바로 보고해 주도록.
내가, 내가 바꿔줄게. 내가 엠십육 쓸게.
오케이, 알았다는. 그래도 파밍 더, 더 하라는.
배율 안 나왔지?
배율 못 먹은 상황.
오케이, 오케이.
일단 평화로운 상황. 자기장도 걸쳐 있는 상황.
앞대가리 안 나왔지? 에이알.
어. 개머리판도 주워야 돼, 오빠. 오빠 거.
아니야, 아니야, 오빠, 어, 주, 주, 주웠어, 주웠어.
내가 바꿔주면 이거 개머리판.
오빠 주웠어.
그리고 그것도 주워야 돼. 그거 뭐냐, 수직 손잡이?
뭐, 어, 오빠 다 주웠어. 오빠, 그런, 오빠 항상 엠포용 채워놔.
<laughs> 그냥 막 죽는 거야?
어, 그냥 주워놔. 엠포 먹고 싶어서. 칠 탄 필요한 상황?
칠 탄은 필요 없어.
아, 오케이. 오 탄 총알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어떤 거? 오 탄?
어.
어, 개머리판 주워놨어.
해머리판 오빠 있다니까?
아, 그래. 껴놓게 그냥 그 버려.
오케이.
그럼 막, 그러면 오빠 여기다가 내가 총을 버릴게. 핑 찍어놓는다. 핑 찍어놓고 나 에이케이 쓸게.
어, 오케이. 핑은 꼭, 꼭 찍, 찍어놓으라는.
그리고 오 탄, 오 탄 백사십 발 버려놓을게, 여기다가.
오케이. Thank you라는.
아, 백오십 발 버려놓음.
오 탄 그렇게 많아?
어, 많이 주워놨어.
파란 핑이지?
응, 나 있는 쪽.
오케이. 털면서 가겠다는, 기다리라는.
아, 칠 탄 있으면 칠 탄 좀 주워놔줘.
어, 칠 탄 너,
여기 오 탄 삼십 발 또 있다, 그 옆집에.
오케이, 오케이. 홍준이가 나 소개팅 시켜준다고? 씨, 또 홍순이 해줄 거잖아. 쓰레기 같은 새끼. 또 홍순이랑 그 뭐야, 그 형님. 여순이. 홍순이 여순이 해줄 거잖아. 여포 형님, 흥민이.
오빠 여기도 오 탄, 오 탄 왜 이렇게 많아?
나 거기로 갈게, 일단.
있는 거 주워놓는다, 오 탄은.
어.
어차피 다 쓰지도 못할 거지만.
근데 엠십육이 대, 대탄이랑 그거 없는데 괜춘? 야, 일로와. 엠십육 줄게.
아, 그거 버려. 엠십육 버려. 나 에이케이 들었어.
아, 오케이. 여기 차도 있다. 차고에. 파란핑 어디지?
저 도로가, 도로 지나서 일자 라인.
오케이.
어디다 버렸어? 아, 여기 있다.
그 일 층에 방에 있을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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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봤어. 뭐야, 엠포 아닌데? 엠십육인데?
아니야, 엠포 버렸어, 나. 파츠 붙여놔, 붙여놨는데.
아, 진짜? 어, 여기 아닌가?
두 번째 집, 두 번째 집.
아, 두 번째 집. 오케이, 오케이. 아, 삼십 발 더 있다는 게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응. 뭐 기름통 하나 있어. 나 기름통 하나 채웠는데, 지금.
기름통? 어, 야, 초, 차 소리 넣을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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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일로 와서 이거 먹어. 소음기랑 이것 때문에 자리가 없다. 소음기랑 대탄 먹어. 칠, 칠 탄, 칠 탄, 칠, 칠 탄 구십, 아, 아, 그래?
이건 못 끼는데, 대탄은?
칠 탄 구십 발 먹어.
이거.
아, 대탄은
오 탄. 오 탄, 오 탄 안 가져가? 오 탄.
오 탄 삼백 발이 있다는.
그나마 안 쓸 거잖아.
앞대가리랑 대탄만, 앞대가리 대탄 구해야 되는데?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자, 아, 가자, 일단.
어디로 가?
너가 가고 싶은 곳, 일 등 할 곳.
여기?
안 돼, 안 되지. 거기 가면 일 등 못 하지.
왜 못해?
저기 이미 털었지 않을까?
맨션 왜? 아니, 안으로 그냥 들어가? 끝에서 애들 잘라 먹을 거야? 아니면 안에 아예 들어가?
어, 끝에서부터가 안전하지 않을까? 몰라. 너가, 너가 일 등 많이 해봤잖아.
여기 갈까?
어디? 오케이, 오케이. 집에서? 오케이. 집에서 잘라 먹자.
우산이 안녕.
사영사. 사영사.
사형사?
어, 너는?
일, 이, 삼.
일, 이, 삼. 오케이. 내가 구상 나눠줄게. 너 그거 하나만 줘. 진통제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멀리서 총소리 들린 상황. 저기 보급 떨어진 데서 싸우고 있는 듯. 맨션, 맨션 여기, 아, 여기 수직 낙하야.
아이,
여기로 가면 돌아가야 되는 상황. 돌아가야 되는 상황. 저, 저,
아이, 알고 있어, 길. 걱정하지 마.
아, 카구에 cheek pad, cheek pad가 붙는구나. 아, 맞네.
아, 뭐야. 중국 사람.
너 뭐 뭐 뭐 뭐 써? 에이케이랑
카고팔.
하고 오케이. 아, 대퀵이랑 딱 앞에 소음기 하나 있으면 대박일 텐데. 좀 아쉬운 상황, 아쉬운 상황. <laughs> 어, 운전 개빡세게 하네? <laughs> 드랑이?
응? 아니, 어디로 갈까 생각 중이야. 총소리가 계속 나니까.
맞다, 대회 어떡하지?
지도 보면서.
그거 흥민이한테 물어봐야겠다. 저 집 어때? 주황집. 아, 너무 위에서 아래라서 좀 그런가? 여기? 갈까?
집에 들어가 봐.
여기 안 털린 듯?
그래?
스카도 있다. 스카 쓰려면 스카 써라, 여기.
총알이 없어. 그냥 에이케이 쓸래.
오케이. 구상 여기 먹어.
어? 아.
구상 내가 두 개 더 줄게. 너 그거 줘.
진통제.
어, 한 개만 줘.
어? 진통제가 아니네? 드링크 하나인데? 드링크 하나 줄게.
드링크 하나밖에 없어?
어.
그러면 오빠가 줄게. 오빠가 한 개 줄게. 오빠 네 개 있어.
그래?
이거 먹어, 두 개. 그런 거 없지. 앞대가리 끼는 거.
어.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어디? 아, 저 중국인 아줌마들 엄청 떠드네.
저기 지나갔어. 애니, 애니, 애니에서 이 방향으로 지나갔어.
애니에서 이 방향으로?
어, 지나갔어, 이미. 오케이, 그만 얘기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그니까. 아, 대회 그거 흥민이한테 물어봐야겠다. 멀리서 총소리 들린 상황, 너 파악, 파악한 상황이겠지? 삼십이 명밖에 안 남아.
어, 잠깐만, 나 문 좀 닫고 올게.
어.
문 좀 닫고 올게.
어. 뭐야, 왜 이렇게. 어우, 깜짝이야. 아, 말하셔도 되는데, 이제 좀만 자제해달라. 그런 거죠. 팔각정인가?
왔어?
우리 뒤쪽에서 소리 나는 것 같아, 오빠.
오케이, 오케이.
산 쪽에서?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한 번 더 걸쳤다. 대박. 일 등각 나온다. 섬광탄 버려야겠다.
여기서 보면은 이쪽으로 잡힐 것 같아.
어.
근데 일단 한 번 더 기다렸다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저기서 총소리 오지게 난다. 너 그쪽 봐, 내가 이쪽 있어.
그냥 우리 겁나 버티다가 나중에 싸우자.
오케이. 꼬라박는 애들 먹고 일 등각 한번 잡자, 진짜. 아, 대탄이 없네. 오빠 삼뚝배기인 상황.
난 삼내 가방이지롱.
오, 꼬부기 가방이네. 너 뭐해?
나? 멍 때리는데?
어, 저, 저쪽 살펴.
총소리 안 들리잖아.
아, 저쪽 살펴.
<laughs> 총소리 안 들리잖아.
뛰어올 수 있잖아. 아이,
총소리가 안 들리잖아.
일 등에 삼백 개라고!
알았다고. 에이, 그럴 수도 있지.
너 노래, 노래 비제이 되더니 먹고 살만한가 보다?
아니야. 그때 잠깐이었어. 한 개씩 네 시간 모았어, 오빠.
한 개씩, 그, 네 시간 모았다고? 뻥치지 마, 이 사기꾼아.
어, 한 개씩 쓰더라고. 어제 거 영상 보면 알 거야, 오빠.
뻥치지 마.
한 개씩 모았어, 나 네 시간 동안.
뻥치지 마, 이.
진짜야. 우리 방 사람들한테 물어봐. 한 시간 동안, 아니, 네 시간 동안 한 개씩 모았어.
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고.
야, 적 발견하면 바로 쏘냐? 랑아?
아니, 쏘지 마, 쏘지 마.
걸어다니는 애들은.
들어오면서, 들어오면 오빠.
오케이. 대탄,
우리가 샷발이 안 되니까 오히려 걸리기만 해, 위치.
대탄 남는 거 없음?
어떤 거?
대탄.
나 아예 안 끼고 있어, 둘 다.
오케이.
저 능선의 카고팔놈이 문제네.
그러게, 오지게 쏘네. 싸운다, 싸워. 엠포.
이십팔 명. 생각보다 좀 살았구만, 이 자식들.
아니, 같은 카고 팔끼리 붙으면 내가 불리하지.
너 그 대신 소음기 있잖아.
아니, 난 군대를 안 갔다 왔잖아.
아, 아,
저쪽도 소음기인데?
그러네.
W 방향이랑 지금 M 방향이랑 싸우는 것 같아.
어, 오케이. 한 번 더 걸쳤다. 나이스. 개 대박이다.
더 걸쳤어?
어,
아, 이거 시가전이네. 미치겠는데, 오빠?
괜찮, 괜찮. 여기서 닦고, 와-
버티다가 그냥 들어갈까? 아니면 지금 들어갈까, 오빠?
아, 버티다 들어가, 버티다. 닦아야 돼, 한 명 더. 한 팀 닦고, 우리 아이템 딱 갖춘 다음에 풀 도핑 하면서 들어가자.
응. 어, 아, 잘 봤나? 차 지나가는 거 같네.
어, 야, 야, 야!
어, 뭐야?
뭐야, 입구에 두 명 있었다. 두 명, 두 명. 아, 한 명 기절. 들어온다, 들어온다. 거기 오른쪽에 붙었다. 들어가. 얘 다른 쪽으로 바꿨어.
알았어.
어.
아!
아.
아!
와, 씨발, 나 밖에 보려고 하는데 들어왔네.
같이 있었어.
개소름이네.
같이 있었어. 일 킬밖에 못했다.
와, 나 적 오는지 보려고 들어가, 보려고 나갔는데, 와, 씨발, 개소름 돋았다, 방금.
아니요.
아, 아깝다. 오케이, 이거 코인 더 까비 아깝소.
까비, 까비.
계속 가자, 드랑아. 인정? 어, 인정.
음, 같이 있었네, 우리랑.